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윤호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90 차량인데요. G90 중에서도 3.8 모델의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이 럭셔리 등급에 옵션이 굉장히 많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은 후륜 구동이죠. 그래서 4륜 많이 찾으시는데 이 차량 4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컨비니언스 패키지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장이 5.2m나 되잖아요. 그래서 around view 옵션 많이 찾으시는데 around view 옵션 또한 컨비니언스 패키지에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각지대를 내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깜빡이를 켜면 모니터가 들어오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컨비니언스 패키지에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 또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3.8 럭셔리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된 옵션이 있는데 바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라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실내에 고급 리얼 우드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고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는 제네시스 3.8 럭셔리 4륜 구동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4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색상은 진한 지색의 카본 메탈이라고 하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외관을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놔서 정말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또 실내 또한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 제네시스 3.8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9년 5월에 등록했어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6만 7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신차 보증기간 또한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은 5년에 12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해줍니다. 이 차량 2019년 5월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가 6만 7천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 보증기간 또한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등록증 원본을 공개하고 있어요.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민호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제네시스 G90에 대한 정보도 얻어가시고 후반부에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파격적인 금액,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는 금액도 후반부에 공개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만약 침수 판정 시 100% 전액 환불 법적 보장 해드리니까 영상 보시다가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90 차량 외관, 실내, 그리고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4륜 구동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상품화 작업을 다 마쳐놨고요. 그리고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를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G90의 트레이드 마크죠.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이 굉장히 웅장하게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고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모니터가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역시 주행거리 6만 킬로에 걸맞는 깔끔한 스톤 칩도 보이지 않고 있는 본닛과 깔끔한 전면부를 보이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G90 차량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헤드램프는 네 가지 역할을 같이 수행하는 쿼드 램프라고도 하죠. 이게 안개등 기능하고요. 그리고 라이트 기능하고 데이라이트 기능, 방향 지시등까지 네 가지 역할을 같이 하고 있는 제네시스 G90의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이 방향 지시등이 이 휀다 쪽에 사이드 리피터하고요. 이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균형감 있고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앞쪽 휀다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차량 단차, 캐릭터 라인의 단차 전혀 없고요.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운전석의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깔끔하죠. 기스도 하나 없는 깔끔한 휠을 보여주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80 정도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역시 깨끗한 휠 보이고 있죠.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거의 새 타이어네요. 90 이상 남아있는 새 타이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에서 봐도 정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쪽 보여드려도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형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이 리어 램프가 반대쪽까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제네시스라는 레터링이 보이고 있죠. 굉장히 고급스럽게 제네시스라는 레터링이 보이고 있고 그 위쪽으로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제네시스 G90 차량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한 4개, 그리고 보스턴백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쪽에 사고운이나 침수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에요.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침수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사고운이나 침수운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스페어 타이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트렁크 공간은 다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넓고 깔끔한 트렁크 공간과 그리고 사고운이나 침수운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스페어 타이어 공간도 확인했고요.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뒤쪽 측면 영상입니다. 뒤쪽 측면에서 봐도 정말 깔끔하죠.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다시 한번 눈이 가는 고급스러운 뒤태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정말 깔끔하죠. 뒷문, 앞문, 앞쪽 휀다까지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이렇게 비춰드려도 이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캐릭터 라인 쪽 단차 전혀 없고요. 뭉톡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주행거리 67,000km에 걸맞는 깔끔한 외관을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조수석 뒤쪽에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역시 깨끗한 휠 보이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뭐 거의 새 타이어예요. 새 타이어 수준의 타이어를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쪽에 휠 부분인데 역시 깨끗한 휠 보이고 있죠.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앞쪽은 한 80 정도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외관 상태는 주행거리 6만 킬로에 걸맞는 깔끔한 외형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휠 상태 또한 네 곳 모두 기스도 없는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타이어 상태는 뭐 뒤쪽 타이어는 거의 새 타이어 수준의 타이어를 보유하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 앞쪽에 굉장히 웅장한 crest 그릴이 자꾸 눈이 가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앞쪽 방향 지시등하고 뒤쪽에 사이드 리피터하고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균형감 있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외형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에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를 보유하고 있죠. 그것도 확인하고요. 그리고 실내 컨디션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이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프리미엄 나파 가죽에 가죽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리얼 우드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우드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 앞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죠. 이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체형에 맞게 시트를 조절해주는 편리한 기능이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고 크롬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만 킬로에 걸맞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또 렉시콘 사운드 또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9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시트하고 이 리얼 우드하고요. 정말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이런 센터 fascia 쪽도 보셔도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과, 그리고 G 매트릭스 패턴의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한층 더 고급스러운 실내를 연출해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이제 운전석 가죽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가죽 상태인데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죠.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앞뒤 등받이, 요추를 조절하실 수도 있고 무릎 부분을 조절하실 수 있는 전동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죠. 차선 이탈 버튼이라던가 후측방 경보 버튼, 그리고 전동 트렁크하고요. 오토 파킹 버튼도 이쪽으로 자리하고 있네요. 차선 이탈 버튼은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할 때 위험을 핸들 떨림이나 경고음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이에요. 왜냐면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해서 긴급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한 옵션입니다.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컨디션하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실내 들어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67,511km 주행했네요. 제네시스 G90 차량은 5년에 12만 킬로까지요. 엔진 미션 포함해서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해줍니다. 이 차량 이제 67,000km 주행했고요. 19년 5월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 기간 동안 아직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그 앞쪽에 품질 보증서가 이렇게 보이고 있죠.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이 품질 보증까지 가능한 유리막 시공 완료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휠 복원, 그리고 차량 출고할 때 엔진오일 합성유라던가 여러 가지 꼼꼼하게 신경 써서 출고해드리고 있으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김현우 대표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에는 후측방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깜빡이를 켜게 되면 사각지대를 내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3.8 럭셔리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인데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고급스러운 핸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깔끔하고 기스 없는 핸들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음성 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이 차량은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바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HUD인데요. 저 앞쪽 HUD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뭐 차가 옆에서 접근을 하는 위험 표시라던가, 그리고 속도, 내비에 관련된 표시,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표시, 모든 기능의 표시가 거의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smart cruise control 설정하시고요. 그리고 내비 설정하시고 전방 주시만 하면 되는 HUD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G90 차량입니다. 스마트 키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G90 차량에는 12.2인치 대형 모니터가 자리하고 있는데 이게 풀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터치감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습니다. 누구나 쉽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풀 터치식의 12.2인치 모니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 또한 고급 5세대 내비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GPS 연결을 해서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는 고급 5세대 내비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진 넣게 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죠. 바로 around view 옵션인데요. 화질이 굉장히 좋죠. 사방을 내 눈으로 직접 보면서 주차나 출차를 할 수 있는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D 드라이버 놓게 되면 이렇게 전방 모니터까지 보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크롬으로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죠. 그 아래쪽으로 이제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뭐 view 버튼이라던가 오토 스탑 버튼, 그리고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죠. 그렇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굉장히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 대기하고 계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리실까봐 걱정되실 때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밀리실 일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G90 차량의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DIS의 셔틀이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기본이죠. 그리고 핸들 열선, 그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리어 후드와 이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트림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뒤쪽에 이제 이쪽도 보시면 다 가죽으로 깔끔하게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스마트 키는 3개, 카드키 하나, 스마트키 두 개에서 세 개가 모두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리어 후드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죠. 그리고 조수석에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고급스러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 들어와서 가죽 상태 살펴봐도 깔끔하죠. 정말 주행거리 6만 킬로에 걸맞는 깔끔한 가죽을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하이패스 루미너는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019년 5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과 리어 후드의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만 킬로에 걸맞는 정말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 뒤쪽 좌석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에는 puddle lamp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내리실 때까지 배려를 하는 puddle lamp의 모습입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리어 후드가 굉장히 고급스럽죠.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고급스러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서 본 제네시스 G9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죠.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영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딱 보는 순간 굉장히 고급스럽다, 뭐 이런 말이 자동으로 나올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보여주고 있는데요. 뒷좌석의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뒷좌석의 가죽인데 깔끔하죠. 뒷좌석은 주름도 하나 없는 깔끔한 상태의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차량 실내 들어왔습니다. 실내 들어와 살펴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어 후드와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트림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실내 들어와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어요. 제가 촬영을 하고 앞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등을 붙이고 손을 뻗으면 손끝이 닿지가 않아요. 그만큼 굉장히 넓고 편안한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인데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 좌석을 조절을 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고 뒷좌석 커튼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 앞쪽으로 이제 뒤에서 바람 세기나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공조 스위치의 버튼과 그 아래쪽으로 이제 간략하게 오디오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G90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뒤에 보시는 제네시스 G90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2019년 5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약 67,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 보증 기간 또한 아직 보유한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외관 색상은 카본 메탈이죠. 진한 쥐색의 고급스러운 외형을 가지고 있고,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휠 복원이라던가 그리고 타이어 상태 또한 뒤쪽도 거의 90 이상 남아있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제네시스 G90 차량이고요. 추가 옵션 또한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HUD라던가 around view, 뭐 전동 트렁크, 그리고 사각지대를 눈으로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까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4륜 구동 또한 추가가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3.8 럭셔리 4륜 구동 차량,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이제 판매하는 금액도 말씀드려야겠죠. 뒤에 보이시는 제네시스 G90 판매하는 금액은요, 4,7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19년 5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이제 약 67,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제네시스 G90 차량, 그리고 실내 하바나 브라운 색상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이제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로 되어 있는 제네시스 G90 차량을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4,790만 원이라는 파격적이고 합리적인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출고할 때 뭐 그냥 출고해 드리지 않습니다. 기본 점검 다 맞춰 출고해 드리고요. 엔진오일 합성유로 교환은 물론 뭐 외관은 유리막 시공도 되어 있을 뿐더러 휠 복원까지 다 맞춰져 있는 깔끔한 상태로 출고를 해드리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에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